가을바람이 불어오니 너무 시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대가야만석 부동산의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대가야에서 가장 핫한 아파트 스카이뷰를 소개합니다.
대가야의 품에 새 집이 열려
작은 방입니다. 천정형 에어컨이군요.
따뜻한 공간 우리의
널찍한 거실을 걸어 지나면 또 하나의 작은 방이 나오고요.
스카이뷰 아파트
그리고 view가 너무 아름다운 거실입니다.
곳 아름다운
어때요? 경치 좋죠?
영원한 우리 보금자리.
거실과 넓은 주방입니다. 안방입니다.
창밖으로 펼쳐진 푸른
화장 공간과 드레스룸이고요.
하루가 노래가 되네. 믿음과 기쁨이 함께하는 집,
안방 화장실입니다.
그 이름 대가야 스카이뷰 아파트, 가족의 꿈이 자라는 곳, 아름다운 추억을 안아주는 영원한 우리 보금자리.
세탁 건조실이네요. 어때요? 마음에 드시나요? 다른 분들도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러니 지금 당장 대가야만석 부동산으로 문의하세요. 당신의 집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후.